아니 괜찮아. 괜찮아. 다 편집할 거야. 누가 기도할 거야? 얘기해.
편집 꼭 해야 돼.
아, 일단 편집 꼭 할게. 부탁했으니까 부탁할게. 자, 오늘 누가 기도할까? 다혜리가 한 번, 다혜리가 한 번, 요엘이가 한 번.
그럼 내가 먼저 하고 요엘이가.
그렇지. 다혜리 한 번, 요엘이 한 번, 아빠 한 번 이렇게 할게.
오. 엄마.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다혜리부터.
하나님, 오늘 이 코로나, 오늘 저희 아빠가 빨리 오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아무도 안 다치게 해주셔서 감사하고, 그리고 또 저희 이 코로나 사태가 저희에게 안 오게 해주시고, 제발로 저희 교회에도 확진자가 한 명도 없게 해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
아멘.
네, 요엘이.
하나님, 우리 가족이 안 다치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리고 코로나 사태가 우리 교회에 오지 않고, 우리 교회에 코로나 걸린 사람도 없게 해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아빠 기도. 너무 잘하네, 둘 다 기도를. 다혜리가 무슨 찬양 좋아해?
응?
예배합니다 찬양 알아? 나는 하나 그거 알지?
응, 알아.
그거는 마지막에 하는 거야.
어? 괜찮아. 같이 해도 돼. 시작. 나는
하나님을 예배하는 예배자입니다. 내가 서 있는 곳 어디서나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내 영혼 거룩한 은혜를 향하여, 내 마음 완전한 하나님 향하여, 이곳에서 바로 이 시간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잘하네.
아멘.
자, 오늘 함께 말씀 찾겠습니다.
아니,
우리 출애굽기 말씀.
출애굽기가 뭐야?
요엘이 다엘이 찾은 다음에 요엘이 찾아줘.
어디야?
창세기 다음 요엘이. 출애굽기 32장.
창세기? 창세기?
창세기 다음 맨 앞에 창세기.
창세기가 뭐야?
창세기, 출애굽기, 애굽기.
32장 출애굽기 32장
이 장은 찾을 수 있지, 왜? 32장 찾아봐.
넘겨줘 빨리.
찾았다.
32장 1절로 7절까지의 말씀, 6절까지 말씀 보겠습니다.
왜 없어? 왜?
창세기
왜 없어? 뭐지?
32장 1절로 출애굽기 참 출애굽기 32장 1절로 6절까지의 말씀.
출애굽
다엘이 형 한 번, 요엘이 한 번, 엄마 한 번, 아빠 한 번 이렇게 하는 거야.
아, 노래
요엘이 먼저. 그럼 요엘이 먼저 1절부터 읽어봐. 요엘이가.
네.
응, 이렇게?
백성이 백성이 있지.
이쪽까지?
아니 한 번 1절 1절.
백성이
1절만.
백성이 모세가 산에서 내려 아론에게 이르러 말하되 일어나라 오라. 이 모세 곧 우리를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낸 사람은 어찌 되었는지 알지 못하니리라. 아론이 그들에게 응?
읽어. 뒤에 읽어. 읽어 읽어 이렇게 계속 읽어. 읽어봐.
아론이
너희 아내와 자녀의 귀에서 금고리를 빼어내게 가져오라.
쭉 읽어봐. 끝까지 읽어봐.
모든
좀 이따 다엘이 읽어.
백성이 그 귀에서 금고리를 빼어
어디에서요?
아론에게로 가져가매 아론은 그들의 손에서 금고리를 받아 부어서 조각칼로 생겨 송아지 형상을 만드니 그들이 말하되
네, 계속 읽어. 이스라엘아 거기.
이스라엘아,
이신이
이는 너희를
이는 너희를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낸 너희 신이로라 하는지라. 아론이 보고 그 앞에서 제단을 쌓고 이어 아론이 보고 그 앞에 제단을 쌓고 이에 아론이 공포하여 이르되 내일은 여호와의 절이니라 하니
이트.
이튿날에 그들이 일찍이 일어나 번제를 드리며 화목제를 드리며 백성이 앉아서 먹고 마시며 일어나서 뛰놀더라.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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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했어. 요리 너무 잘 읽었어. 이거 다엘이 형이 이제 쉬운 성경으로 읽어볼 거야. 이걸로 다엘이가 읽어줘. 이걸로 새 번역 읽어주세요.
1절에서
1절부터. 잘 들어봐야 돼, 요리.
백성은 모세가 산에서 오랫동안 내려오지 않으니 아론에게로 몰려가서 말하였다. 일어나서 우리를 인도할 신을 만들어 주십시오. 우리를 이집트 땅에서 올라오게 한 모세라는 사람은 어떻게 되었는지 모르겠습니다. 아론이 그들에게 말하였다. 여러분의 아내와 아들, 딸들이 귀에 달고 있는 금고리들을 빼서 나에게 가져오시오. 모든 백성이 저희 귀에 단 금고리를 빼서 아론에게 가져왔다. 아론이 그들에게 그것들을 받아 녹여서 그 녹인 금을 거푸집에 부어 송아지상을 만드니 그들이 외쳤다.
몰라.
이스라엘아, 이 신이 너희를 이집트 땅에서 이끌어낸 너희 신이다. 아론은 이것을 보고서 그 신상 앞에 제단을 쌓고 내일 주님의 절기를 지킵시다 하고 선포하였다. 이튿날 그들은 일찍 일어나서 번제를 올리고 화목제를 드렸다. 그런 다음에 백성은 앉아서 먹고 마시다가 일어나서 흥청거리며 뛰놀았다.
아멘.
아멘.
안돼.
아멘. 오늘 얘기는 이런 거야. 모세가 애굽에서 이스라엘 사람들하고 같이 나왔잖아. 그 얘기 알아, 다엘이 요리?
몰라.
몰라, 요리는? 이집트 왕자에서 나오죠. 이집트 왕자. 모세 나오잖아. 모세 홍해 막 이렇게 해가지고 그렇지. 나오는데 모세가 하나님을 만나러 산에 올라갔어. 무슨 산인지 알아?
응?
무슨 산?
그쪽에서 지팡이 대모 만들었는데 하나님이.
오, 무슨 산이 있어, 산.
시로 시작해, 시.
시온산.
땡.
시내산.
시내산, 요엘이는.
시내산.
시내산에 올라갔어. 거기서 하나님을 만나러 올라갔어.
나는 음악이 안 들려고.
하나님 만나러 올라갔는데, 근데 갔는데 모세가 너무 늦게 내려오는 거야.
응, 응,
아래서 사람들은 다 기다리고 있고.
응.
그러니까는 사람들이 기다리다가, 그렇지.
지쳤어.
지쳐가지고 사람들이 생각했어. 혹시 모세, 그렇지, 맞아.
죽은 거 아니야?
죽은 거 아니야? 아, 모세 없으면 우리 큰일 나는 거